교촌치킨 배민온리 선언의 충격, 배달앱 업계 지각변동 시작됐다. 교촌치킨이 배달앱 시장의 판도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르면 다음 달부터 교촌치킨은 국내 일 위 배달앱인 배달의 민족에서만 판매됩니다. 쿠팡이츠와 요기요에서는 더 이상 주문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야말로 배민 온리, 오직 배민에서만 교촌을 만날 수 있다는 얘기죠. 이 결정, 그 배경과 파장은 단순히 한 프랜차이즈의 결정 그 이상입니다. 배달앱 업계의 구조, 프랜차이즈 본사와 가맹점주의 입장, 소비자 반응까지 전방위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대형 이슈입니다. 자세히 뜯어봅시다. 배민과 교촌 무슨 거래가 있었나? 교촌 에프앤비는 배민온리 협약을 맺으며 다른 배달앱인 쿠팡이츠, 요기요에서 철수하고 배민과 독점 계약을 체결합니다. 이 협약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민 입점 유지, 쿠팡이츠, 요기요 입점 철회, 중개수수료 인하 혜택 제공, 할인 프로모션 등 배민 측이 자사 비용으로 지원. 기존의 중개수수료는 이 점 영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 점 팔 퍼센트까지 책정되어 있었는데요. 배민은 자사 수익을 줄이면서까지 교촌을 유치한 셈입니다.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플랫폼 전쟁 배민 vs 쿠팡이츠. 배민은 현재 배달앱 점유율 일 위지만 쿠팡이츠의 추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단건 배달과 와우 멤버십 연계 할인 등으로 소비자 만족도가 높죠. 하지만 프랜차이즈 입장에서 보면 쿠팡이츠는 수수료 부담이 크고 플랫폼 내 노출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배민은 이번 협약을 통해 교촌치킨이라는 메이저 브랜드를 품에 안으며 소비자 충성도와 가맹점 네트워크를 동시에 확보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배민온리는 누구에게 이득인가? 배민은 교촌치킨 독점으로 브랜드 인지도 강화, 경쟁 앱 쿠팡이츠와 요기요를 찻잔 속의 태풍으로 만들 수 있음, 할인 프로모션으로 사용자 lock-in lock 마이너스인 효과 기대. 교촌 에프앤비는 중개수수료 인하로 가맹점 수익 개선, 자체 앱 공공앱 땡겨요 활용해 플랫폼 다변화 전략 가능, 한정된 플랫폼 안에서 브랜드 집중도 높아짐. 가맹점주는 수수료 인하, 배민 할인 연계 등으로 실제 매출 상승 기대, 주문 채널 단순화로 관리 효율성 증가. 단 특정 플랫폼 종속화에 대한 우려도 존재. 소비자는 쿠팡이나 요기요 유저는 불편함 겪을 수도. 배민 내 할인 혜택이나 마케팅 강화 가능성 높음. 프랜차이즈의 선택은 협상력. 이전까지는 프랜차이즈가 배달앱에 얹혀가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이젠 반대입니다. 브랜드 하나가 입점 여부만으로도 플랫폼의 판세를 좌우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교촌이 이렇게 움직이자 다른 프랜차이즈들도 본격적으로 배달앱 옥석 가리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매출이 잘 나오는 앱은 어디인가? 수수료가 낮은 앱은 어디인가? 광고와 프로모션을 더 해주는 곳은 어디인가? 이제는 단순히 전부 다 깔고 주문만 받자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어디와 손을 잡느냐가 브랜드의 매출을 좌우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쿠팡이츠와 요기요는 어떻게 반격할까?
당연히 이 상황을 두고 볼 수는 없겠죠. 쿠팡이츠는 와우 회원 기반 배송 인프라, 로켓 배송과의 연계 등 강력한 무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브랜드 이탈이 시작되면 쿠팡이츠 입장에서도 수수료 구조나 정책을 재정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기요는 이미 공공앱과의 연계에 더 무게를 실을 가능성이 큽니다. 즉, 이젠 수수료 전쟁, 독점 전쟁, 정책 경쟁, 소비자 lock-in 구조 경쟁으로 번져나가게 됩니다. 이제 대형 프랜차이즈를 둘러싼 플랫폼 간 구애 경쟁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배민은 이미 다음 타깃을 정하고 움직일 것이고, 쿠팡이츠도 메이저 브랜드와 독점 협약을 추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비비큐, 비에이치씨, 굽네 등 치킨 브랜드, 도미노피자, 미스터피자 등 피자 브랜드, 스타벅스, 투썸, 이디야 등 카페 프랜차이즈까지 누구를 먼저 선점하느냐가 배달앱의 생존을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교촌치킨의 배민온리 결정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배달앱 업계의 방향, 프랜차이즈 유통 전략, 소비자 구매 습관, 그리고 배달 노동 시장까지 바꾸는 엄청난 신호탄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브랜드들이 이 흐름을 따를까요? 아니면 새로운 형태의 제삼 플랫폼이 등장해 판을 뒤엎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의 배달앱 전쟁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